예, 오늘도 변함없이 동영상 촬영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어제 제가 의령을 갔다 왔고 했는데 연비가 줄지도 않고 평균 연비 그대로 십일 킬로미터대를 지금 찍고 있습니다. 어제, 어, 날씨가 좀 더워가지고 에어컨을 계속 틀고 있었고, 에어컨 이십 도 해가지고 일 단 정도 틀고 있었고, 어, 저 우리 가족들 어머니하고 이모, 어, 우리 만 집사람하고 아들하고 같이 타고 의령에 갈 때는 그렇게, 올 때는 이제 다시 어머니하고 아들하고 집사람하고 네 명 타고 일단 그렇게 왔다 갔다 했는데, 갈 때는 국도를 타고 가서 점심 먹고 이동했고, 올 때는 고속도로를 타고 왔고, 고속도로 타고 올 때는 연비가 조금 늘어났습니다. 늘어났고 한 이, 한 이백 킬로미터, 삼백 킬로미터, 삼백 킬로미터 정도 늘어났고, 국도를 탈 때는 그냥 뭐 평균 십일 킬로미터, 십 점 구 킬로미터 뭐 이리 왔다 갔다 했습니다. 지금 보면은 십일 점 일 킬로미터 찍히고 있거든요. 그 시내에서도 이 정도 나온다면은 참 성능이, 차량 상태가 아주 좋, 좋은 상태인 것 같습니다. 지금도 제가 아침 출근 중인데 여전히 아침에 일어나서 시동을 걸고 일 분 정도 예열하고 난 뒤에 출발해도 역시나 차는 잘 나, 스타트도 좋고 주행 성능은 아주 좋은 상태로 보이고 있는데, 어제나, 어제나 뭐 오늘이나 별 차이는 없습니다. 그대로 차는 잘 간다, 잘 가고 있다. 그 트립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십일 점 일 킬로미터고 총 탄거리가 사백칠 킬로미터, 예, 사백칠 킬로미터에 음, 연료가 한 반 정도 조금 위에 있습니다. 어제 하루 종일 에어컨을 틀었기 때문에 이동하면서, 어, 제 차 수리한다고 이제 라이트 수리 때문에 이동한다고 에어컨 틀었고, 그 다음에 의령에 간다고 이동 거리가 있었기 때문에 계속 에어컨을 틀고 있었고, 점심 먹고 이동한다고 틀고 있었고, 그 에어컨을 틀면서도, 어, 십일 킬로미터대를 유지를 하고 있습니다. 지금 십일 킬로미터를 유지하고, 지금 주행 가는 거리가 삼백칠십 킬로미터 정도 됩니다. 삼백칠십 킬로미터. 근데 이건 주행 가는 거리도 아마 뭐 믿을 게 못 될 것 같고, 평균 연비에, 스펙상에 나와 있는 평균 연비에 어, 연비를 보고 아마 이게 정해지는 것 같은데, 베라가 연비가 한 구 킬로미터대 어, 나와 있는 걸로 저도 대충은 알고 있는데 정확하게는 모르겠습니다만은 일단 그런 수치로 봐서 계산을 하지 않았나. 삼백칠십 킬로미터면 기름이 상당히 많은 양인데 삼백칠십 킬로미터. 제가 알기로는 이 보니까 지금 이 상태에서도 사백 킬로미터를 더 탈 것 같거든요. 더 타고 뭐 더 타게 되지 않는가 그렇게 생각되면 지금 트립상으로 십일 킬로미터대 계속 유지하고 있거든요. 아, 주행 성능 아주 좋습니다. 지금 어제나 뭐 지금이나 오늘에 다름없습니다. 이게 다른 쪽 뭐 무동력 터보, 무동력 터보 관련된 제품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운전 습관에 따라서 굉장히 민감하게 반응하는 부분들이라 뭐 어느 제품을 장착하셔도 뭐 효과는 있지 않나 생각이 드는데, 몸소 체험을 해보시고 그 체험한 느낌이 그대로 다음날 일어나서 또 그렇게 되고 그 다음날도 그 다음날도 차를 팔 때까지, 차가 고장날 때까지 그런 현, 차가 아 처음이나 지금이나 다름없다, 또 더 좋다기보다는 아 역시나 잘 나가네 이런 느낌을 받아야만이 뭐 장착하신 분들에 대해서 뭐 하고 난 뒤에 후회한다든지 그런 뭐 게 없지 않을까 생각되는데, 저는 뭐 이쪽 관련을 해서 장착을 했지만 여전히 배럴 엑셀 페달 가볍고, 음, 처음에는 굉장히 스타트가 뭐 조금 아 무거워서 매핑을 한 상태였는데도 불구하고 매핑도 이렇게까지 쭉쭉 빠지진 않거든요. 왜냐하면 너무 무리하게 올리면 매연이 많이 나오고 해서 안되고, 매연도 조금 네, 순정보다는 조금 나오긴 해도 뭐 차가 순정보다는 낫죠. 이제 조금 뭐 밟으면 훅 나가고 이제 조금 그런 부분이 이제 생각이 보면 조금 좋긴 한데, 거기다가 이 장착을 하니까 악셀 페달이 가벼, 가볍긴 가벼워서 이제 매핑을 하면 좀 가벼운데 그보다 더 가벼워졌다 해야 되나? 에코 버전을 했을 때는 약간 순정 상태에서 붕 뜨는 느낌이 있는데 매핑을 하면 그게 백 퍼센트 해소는 안 되거든요. 해소는 안 되는데 지금 거기다가 이제 이 장착을 하면 해소 안 된 부분에서 예를 들어서 백 퍼센트 잡아도 한 칩 매핑 한 상태 처음 초기 매핑을 안 했을 때, 아, 차가 왜 이리 붕 뜨지 이러는 백 퍼센트를 잡았는 상태에서 매핑을 하면은 한 오십 퍼센트 정도 좋아지는 오십 퍼센트. 제 느낌에 오십 퍼센트 정도, 아, 괜찮네. 그것도 좀 붕 뜨는 것보다 좀 나가, 나가는 것 같다 라는 생각이 드는데, 거기에다가 무동력 터보 하니까 한, 그것도 한 이, 삼, 이십, 삼십 퍼센트 더 해결이 됐다 볼 수 있다고 저는 생각되는데, 그래도 아직까지는 초, 뭐 스타트하는 부분에서는 약간 뭐 그런 부분이 있거든요. 이 자체가 무게가 있고 하니까 그런 부분을 좀 감안할 생각을 하셔야 되고, 역시 내가 뭐 두 마리 토끼는 다 잡을 수가 없는 것 같습니다. 지금 보기에는 좋아졌다고 하지만 조금 위협한 부분 백 퍼센트, 예, 백 퍼센트 차가 쭉쭉 나가고 연비 좋고 뭐 이런 거는 아마 해결한다는 게 조금 어렵지 않나. 연비가 일, 이 킬로미터 정도 늘어난다. 시내 주행에서 뭐 일, 이 킬로미터면 엄청난 거죠. 일, 이 킬로미터 스펙상 보, 스펙을 봤을 때, 예, 뭐 거기서 플러스 뭐 평균 연비가 이 킬로미터 정도 늘어난다. 어, 상당히 좀 뭐 생각보다 많이 나온다고. 고속도로에서는 뭐 더 많이 나올 가능성이 많습니다. 지금 고속도로는 대략 한 십사 킬로미터 정도는 찍히지 않겠나. 주행 성능이 너무 좋아가지고 지금 뭐 변속을 하는 다에도 이 힘들게 뭐 엔진이 알피엠이 푹 올라가서 변속이 되지 않으니까 그래서 연비가 좋아지는 건지. 일단 저는 진터보 투를 인데크, 인데크 쪽에 인덱 파이프, 어, 인터쿨러 나와서 매니폴드 들어가는 쪽에는 쓰리 버전 두 개, 그 다음에 에어컨이나 파이프라인 타고 터보 들어간 구간에는 투 버전 두 개, 네, 투 버전 두 개, 배기도 투, 배기는 투 버전 세 개 이렇게 돼 있어서 일단 배기 쪽에는 조금 손을 봐서 당겨내 가지고 했기 때문에 밀어주는 게 괜찮습니다. 근데 고속발을 해도 뭐 문제는 없습니다. 이게 쭉 그냥 나가면 돼요. 쭉 사-, 발만, 반, 악셀 발만 밟아도 차가 뭐 급격하게 움직임을 보이기 때문에 무리하게 <laughs> 시내에서 그렇게 밟지는 않는데, 그렇게 순정 상태에서 이렇게 밟으면 좀 더, 아, 다리에 힘을 좀 더 줘야 된, 더 줘, 주고 줘야만이 차가 튕겨나가는데 지금은 그렇지 않거든요. 운행하다 가속발이 상당히 좋은데 그래도 풀 악셀하면은 약간 멈칫한다. 예. 약간 멈칫한 그런 부분이 조금 아쉽긴 해도 주행 감각이나 연비를 봤을 때는 그런 부분은 뭐 덮어둬야 되지 않겠나 싶습니다.
지금도 이제, 어, 시내에서 신호 몇 번 걸리고 했는데도, 아, 십일 킬로미터대 계속 유지하고 있거든요. 십일 킬로미터. 이게 칠십 탱크 봐도 지금 연료가 지금 풀로 얼마, 탱크 얼마까지 들어간지 모르겠는데, 지금 이걸 봤을 때는, 연료 양을 봤을 때는 삼백, 사백 킬로미터 훨씬 더 타거든요. 지금 사백 킬로미터, 칠백십, 삼백칠십 킬로미터 더 탑니다. 더 타. 그 수치는 뭐 그냥 뭐 그건 일반적인 수치인 것 같고, 이 십일 킬로미터도 일반적인 수치. 예. 정확하게 기름을 주유를 할 때 천천히 넣어서, 천천히 넣어서, 어, 주유 끝까지 가득 되면 이제 레버가 튕기겠죠. 예, 튕기는 걸 천천히 세 번, 네 번까지 계속 튕길 때까지 얼마나 들어가는지 넣어봐야만이 정확하게 연비가 나올 것 같습니다. 그렇지 않으면 뭐 연비를 갖다 이걸 보고 테스트 할 수가, 테스트를 뭐 해가지고 뭐 연비가 얼마 나온, 십일 킬로미터 아 많이 나오네, 이 아닌 것 같거든요. 테스트, 정확한 수치가 아니에요. 제 생각에 정확한 수치가 아닐 것 같아가지고 제 나름대로 뭐 생각한 게 기름을 무조건 가득 채워본다. 그러면은 수치가 정확하게 나오지 않겠나. 이 앞전에, 어, 대천 갔을 때 십삼 점 오 킬로미터 나왔거든요. 십삼 점 오 킬로미터. 근데 기름을 가득 채워보니까 정확하게 십삼 킬로미터 나와서 십삼 점 일이 이렇게 나왔기 때문에 십, 그래도 차이가 오차가 있거든요. 그러니까 십삼 킬로미터면 뭐 충분히 고속도로 달리면서 아, 연비 생각 안 해도, 어, 쭉쭉 나가면서 백 킬로미터 정도 달리면 뭐 그 정도 나오니까. 그리고 뭐 차가 미리 올라갈 때, 오르막 올라갈 때 쭉 한번 밟아주면 막 순식간에 나가고 또 추월하기 쉽고 그런 상태입니다. 지금 차, 차 상태가. 앞전에도 뭐 오일 캐치를 달았다고 제가 말씀드렸는데, 오일 캐치 영향일 수도 있고, 오일 캐치를 달면 블로바이 가스에서 오일하고 같이 올라오기 때문에 오일가스가 거기서 오일 캐치 통으로 일단 들어갑니다. 들어가면은 유증기, 예, 이제 오일이죠. 오일 유증기는 깔아앉고 올라왔다가 다시 가스만 위로 올라가는데, 그 가스 자체에서 오일이 안 들어가니까 아무래도 그 매니폴드 쪽으로 들어가는 인테이크나 인테이크 타고 인터쿨러 지나서 다시 매니폴드 들어갈 때에 어, 거기 이제 뭐 불순물에 있는 게, 어, 저 뭐지, 그게 투척 이렇게 막 쌓여가 있는데 쌓여 있는 부분이 좀 덜하지 않나. 그래서 처음에 달자마자 조금 진동이 상당히 많이 줄었다고 느껴졌거든요. 진동이. 지금 진동 테스트를 어, 핸드폰으로 어플을 다운받아 진동 테스트를 해보면 사십, 삼십구, 삼십팔, 사십일, 이 이렇게 나오거든요. 소음, 소음 테스트 실내 안에서. 거기 어플을 보면 사십 정도 나오면은 뭐 조용한 도서관 정도 뭐 수준이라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그렇게 되면 좀, 어이구, 저 렉스턴 와, 매연 장난 아니게 나오는데 지금 앞에 봤을 때. 그래, 그런 정도 수준이라 아주 만족하고, 핸들도 잡아보면 드라이브 상태, idling 상태에서 드라이브 놓고 있으면 핸들 뭐 그냥 미세하게 약간 진동이 온다, 그 정도 느끼고 있기 때문에 아, 모든 걸 총점으로 봤을 때 어, 한 팔, 구십 퍼센트 정도는 충분히 차 성능이 좋아지고 있다. 아마 계속 좋아질 거라고 예상을 하는데 팔십 퍼센트 매핑하고 보면 차는 나가는데 매연이 뭐 쭉쭉 나오라니까. 그런 뭐 아쉬웠던 부분들, 주행 성능도 그랬었고 스타트도 그랬고, 너무 많이 무리하게 올리면 또 안 되고, 아무튼 그렇게 해서 여러가지 뭐 손을 보고 뭐 접지도 하고 캐치도 달고 어, 흡기라인 청소도 하고 어, 오일도 교환할 때 클린, 어, 뭐 업체에서 나오는 클린 육 리터 해가지고 오일 빼내고 다시 클린 넣고 한 십오 분 돌려서 싹 빼내고 나면 다시 올리면 오일이 굉장히 깨끗하거든요. 깨끗한 오일을 잔류까지 다 빼버리니까 그 상태에서 조금 타다가 음, 첨가제, 예, 오일 첨가제 한 병 한 오백 밀리리터 정도 넣고 그렇게 운행을 하고 있, 있습니다. 가끔씩 뭐, 어, 연료, 연료 첨가제도 한 번씩 넣고 엔진 상태를 이제 최상으로 끌어올리기 위해서 계속 노력하고 있는 중인데, 아무래도 흡기 라인 쪽으로 들어가는 그런 쪽들은 힘들고, 그래서 오일 캐치도 달고 모든 자 터보, 진터보도 달고, 뭐 달고 난 뒤에 뭐 후회는 없고, 어, 성능에 대한 차가 움직임도 좋고, 예.
엑셀에다가 반을 정도 밟으면 네, 차가 순식간에 이렇게 올라갑니다. 지금 게이지가 이렇게 반 정도도 안 밟았는 것 같은데 삼분의 일 정도 밟았는데 급격하게 탄력을 보이면서 가거든요. 지금 밀어주는 게. 네, 이게 배기 쪽에, 예, 엔드 쪽에 배기압이 적정하게 유지가 되면 토크가 상당히 높아집니다. 토크. 다들 아시겠지만 배기압 조절을 해가지고 토크가 수치가 달라지고 하는데, 지금 보시면 배기 튜닝 하시는 분들 보-, 보면 토크, 배기 튜닝 하면은 소음도 소음에 대한 그런 생각도 있지만 소리가 좋아서 하시는 분도 있지만 하고 나면 토크가 일에서 많게는, 많게는 이, 삼까지 올라간다고 그 뭐 데이터 상으로 그렇게 나오는데, 그런 부분을 봤을 때 저 배기 튜닝 하면은 공기가 그만큼 배기압이 쭉쭉 빠지기 때문에 걸리는 거 없이 쭉쭉 빠지기 때문에 그래 상승되지 않나. 그에 반하면 이제 자 진터보도 배기 압력 조절이죠. 나오는데 빨리 나가야 되는데 못 나가니까 차가 뒤에서 당기는 현상을 보인다든지 뭐 그렇지 않겠나 싶습니다. 원래 이제 들어간 만큼 나오는 양도 똑같아야 된다고 하거든요. 매핑 하시는 분들이 뭐 연료가 더 공기가 어느 정도 연소가 돼가지고 그 나오는 들어간 양, 양이 연료가 연소돼가지고 배기로 나가야만이 차가 잘 나간다, 그렇게 얘기를 하시니까 아무래도 이게 적정한 수, 개수, 뭐 예를 들어서 배, 흡기 쪽에 뭐 몇 개를 넣고 난 뒤에 배기 쪽에 뭐 한두 개만 넣으면 된다, 이게 아니고 두 개 넣었으면 뭐 두 개를 넣어야 되고 한 개 넣었으면 한 개를 넣어야 돼. 저는 제가 보기엔 그렇게 생각하는 거예요. 지금 네 개를 넣었는데 배기 쪽에 세 개를 넣었거든요. 조만간에 이게 배기 쪽에 한 개를 더 넣어야 될 것 같아요. 일 차. 그러니까 오늘 차가 왜 이리 막히지? 공사하네. 일 차. 지금 이 차, 마우라 이 차하고 삼 차 끝단에만 그렇게 되어 있기 때문에 그거를 봤을 때는 배기 일 차 맨 앞쪽에, 앞쪽에 거기에 한 개를 더 넣어봐야 그게 아마 효과가 더 나지 않겠나. 안쪽에서 두 번째 마우라에서는 밀어주고 세 번째에서는 튕겨 나가는데 맨 앞쪽에서 밀어주고 밀어주고 튕겨 나가면 제 생각에 더 효과가 있지 않겠나. 시간을 보고 음, 투 버전, 배기 쪽에는 all two 버전을 해서 암, 이제 조절만 잘하면 엔드 쪽에 이제 조절 잘 돼 있으니까 아마 쭉쭉 나가는 그런 거는 되지 않겠나 싶습니다. 그리고 흡기 쪽에는 이 터빈에 넣어가지고 인터쿨러 들어가는 쪽, 인터쿨 파이프라인 쪽에는 하나도 없거든요. 지금 거기는 레귤레이터 달려가지고 레조, 레조레이터 맞는가 모르겠는데 하여튼 그게 있어서 흡기 라인 쪽에 이제 파이프가 작아서 인테이크 쪽 라인 들어가는 쪽 공기량이 작으니까 거기에 이제 중간에 이렇게 보시면 모하비처럼 달려있는 그게 하나 있거든요. 그게 이제 공기량을 조금 늘려주는 그런 역할을 하는데 압력도 그렇고 그게 있기 때문에 거기는 뭐 손을 안 보고 나오는 구간 매니폴드 들어간 구간 거기에 삼 버전 두 개 들어가 있으니까 그걸로 뭐 만족하는 해야 될 것 같습니다. 나중에 보고 어 이제 이 저기 에어 클리너 넣어가지고 파이프라인 쪽으로 들어가는 꺾여 있는 기역자 부분 거기에 쓰리 버전을 넣어볼까 하는 지금 생각도 들긴 들거든요. 그거를 바꾸면서 쓰리 버전 하나 넣고 투 버전을 갖다가 배기 일 차 쪽으로 넣, 넣어볼까 하는 그런 생각이 듭니다. 일단은 지금 보시면 반 정도 밟아서 반. 반도 안 밟으면 삼분의 일 밟았거든요. 삼분의 일. 삼분의 일 밟았는데 뭐 뭐라 해야 되지, 이 주행 감각은 어 차가 너무 많이 달라져서 지금 제가 휘발유 차도 지금 한 번씩 타는데 회사 차가 지금 삼 점 삼 제네시스, 예, 지 팔십 지금 최신 버전으로 나와 있는 그 최신형인데 십팔 년식인데 어, 그 차가 엑셀도 조금만 밟으면 탄력 있게 굉장히 주행을 잘 하거든요. 근데 그 차 못지않게 지금 베라가 지금 성능을 보인다. 그래 봐도 되지 않겠나 생각이 지금 들고 있기 때문에 만족을 너무 만족하고 있는 상태고, 그래도 지금 보시면 연비는 아직까지 십일 킬로미터대 찍히고 있습니다. 십일 킬로미터대. 줄어들지는 않죠. 평균 계속 유지를 하고 있잖아요. 연비가 일단 안 줄어드니까, 예, 고정적으로 연비를 그 수치를 계속 유지한다는 것만 해도 아주 저는 좋다고 생각합니다. 좀 이제 뭐 탄력 받다가 되면은 또 십일 점 일 킬로미터 돼 있고, 좀 쭉 나가면 십일 킬로미터 되고, 뭐 일, 영 점 뭐 백, 일 킬로미터 정도는 영 점 일 점 일 킬로미터 정도, 점 일 미터, 점 백 미터, 백 미터, 예. 정도는 뭐 왔다 갔다 하니까 성능은 아주 좋게 변하고 있습니다. 오늘도 여전히 달력이 주행도 되고 뭐 몸소 어제 체험했던 그대로 똑같이 차 상태가 보이고 있으니까 오늘 역시나 잘 나가는구나. 이 상태가 이제 기름이 조금 더 없어지면 아무래도 뭐 스타트 하는 부분이나 그런 부분이 더 좀 더 효율적이겠죠. 아무래도 무게가 조금 덜 나가니까. 지금 상황에서 제가, 어, 베라가 뒤에 보면은 스페어 타이어가 실려 있거든요. 스페어 타이어 깡통. 그거를 조만간 이제 제거를 해야 돼요. 무게를 좀 줄여 보려고 지금 생각 중이거든요. 일단 차의 무게는 뭐 스페어 타이어는 요즘은 크게 필요하, 뭐 필요성을 못 느끼니까 보험 처리, 보험회사, 네, 보험회사 전화해서 이제 펑크도 떼우고 하니까 뭐 그런 부분에서 뭐 효율적이지 않나. 지금 타이어가 진짜 심하게 찢어지지 않는 이상은 뭐 그런 경우는 극히 드무니 크게 사용 빈도가 없어서 무게를 한번 줄여보려고 합니다. 안 그러면 그 깡통보다는 어, 베라에 맞는 조금 가벼운 경량휠, 깡통보다 조금 가벼운 거. 예, 요즘 뭐 휠 뭐 한 개짜리도 많이 파니까 사이즈에 맞게 해가지고 다시 뭐 장착을 하, 장착을 해서 이제 무게감을 좀 줄이든지 그렇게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일단 오늘 아이고 제가 뭐 아침 출근해가지고 여기까지 오는데 거의 한 삼십, 사십, 삼십오 분? 어, 삼십 몇 분 넘게, 삼십 분 넘게 걸렸네. 지금 녹화 시간이 삼십삼 분이, 아, 이십칠 분. 이십칠 분. 네, 예언하는 시간하고 내가 그건 안 찍었거든요. 이십칠 분 동안 또 나름대로 오늘 있었던 차 상태, 어제 갔다 왔던 거 보고 이렇게 올렸습니다. 지금 오르막길이거든요. 지금 보시면 아파트가 이렇게 있기 때문에 왜 오르막길이냐면 왼쪽에 보시면 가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가속 방지턱. 이제 내리막이니까 천천히 가라고 가속 방지턱을 해놓고 있고, 오르막길인데도 악셀 조금 밟았는데도 이렇게 올라갑니다. 지금 쭉 올라가면 쭉. 네, 악셀을 조금 발 조금 걸쳤는데 속도가 유지가 되는 게 아니고 속도가 올라갑니다. 올라가.
아, 디젤차는 아마 흡기 쪽에는 조금 생각을 해보시는 게 좋을 것 같고, 배기 쪽을 먼저, 예. 한, 뭐, 투이 머플러면은 기본 네 개, 세 개에서 네 개 정도 일단 장착을 한번 해보시고 난 뒤에 흡기 쪽으로 가는 것도 나쁘지 않다. 왜냐면은 토크를 올리면 다 밀어주는 힘이 있기 때문에 어, 연비 효율에 가장 도움이 된다. 토크가 높아지면 엔진 압, 엔진이 압축, 예. 압축비가 기존 압축비, 연료 압축비가 손실이 좀 적어지기 때문에 아마 효율성을 높이기 위해서는 배기 쪽이 제가 보기에는 괜찮다고 봅니다. 왜 제가 배기 쪽 세 개를 하고 진짜 뭐 오르막 쭉 올라갈 때 굉장히 쭉 그냥 뭐 악셀 조금 밟는데 쭉 타고 올라오고 그랬거든요. 그런 부분에 있어서 배기 쪽을 먼저 하시는 게 굉장히 굉장하다 하기보다는 괜찮다. 그게 흡기 쪽은 나중에 타보시고 또 순간 폭발력이 좀 부족하다, 뭐 나는 속력을 좀 내고 한다 싶으면 이 버전을 다시도 되고 쓰리 버전을 다시도 되고, 지금 성능상 쓰리 버전이 더 좋은 상태가 보인다고 하시니 쓰리 버전을 다시도 될 것 같습니다. 일단 오늘은 또 여기까지 하고 또 내일 또 차 상태가 어떤지 여러가지 정보를 제가 경험을 했던 부분들을 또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도 연비가 십일 점 일 킬로미터 되어 있습니다. 줄어들지 않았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